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지난주쯤에 그 슬라임월드라고 그 글로벌 버전이 출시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뭐 우리나라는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P2E 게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행성 게임으로 이제 분류가 돼 있기 때문에 해당 게임도 중국, 그 다음에 그 한국을 제외한 거의 전 국가에서 이제 글로벌 버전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한국에서는 게임을 못 한다는 거죠. 자, 어찌되었건 지난주쯤에 그 일단 뚫어서 그 APK 파일이라고 하는 거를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공유를 해드렸고 게임을 하고 계신 분들도 꽤나 있을 것이라고 짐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댓글에도 어떤 그 구독자분께서 그 1.0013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거 좀 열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해당 영상 하단에 그 다운로드 링크를 제가 트위터 계정을 연동을 해서 이렇게 보실 수 있게끔 링크 따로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슬라임월드를 이제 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아무래도 나다코인이 아직까지 가격 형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게임을 통해 가지고 나다코인이라고 하는 거를 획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어떤 광물을 통해 가지고 1000개당 한 개의 나다코인을 이제 그 swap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나다코인을 획득하기 위해서 이 게임을 지금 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뭐 게임이든 코인이든 어찌되었건 그 초기에 진행을 하는 것이 이제 초기 아무래도 가격은 아무래도 나중보다는 좀 높을 거니까 초기 선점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생각이 돼서 영상을 이제 올려봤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업데이트 방법을 이제 금방 하실 거니까 그거는 그대로 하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거 그럼 나다코인은 어떻게 출금을 받습니까? 라는 질문이 많으세요. 과거에 그 베리스토어에서 나다코인을 그 구매할 수 있는 찬스가 있었죠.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설명서대로 하셔도 되는데 지금 베리스토어에는 해당 설명글이 지금 사라져 있는 상태입니다. 뭐 어찌되었건 그래서 이것도 영상을 좀 담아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영상을 일단 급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선은 <clears throat> 이 그림이 다 보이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upbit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헤데라라고 하는 코인이고요. 이것이 이제 그 upbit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헤데라 코인을 디센트 지갑에, 나다 코인이 활성화되어 있는 디센트 지갑으로 입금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upbit에 상장이 되어 있는 헤데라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되겠죠. 구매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upbit에 이제 로그인 하셔가지고 헤데라라고 이렇게 쳐줍니다. 여기 검색창에다가 그냥 HED라고만 쳐봤습니다. 여기 쳐보니까 뭐 헤데라라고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를 선택을 합니다. 매수에는 출금을 하기 위해서 upbit에서는 또 미니멈 한계가 있거든요. 미니멈 최소치가 있거든요. 헤데라 코인을 전송하기 위한 최소 출금 단위가 5,000원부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5,000원어치를 매수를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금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뭐랄까 다른 코인을 팔았어요. 예, 도지 코인을 팔고 5,000원어치 팔고 헤데라를 그 판 만큼 5,000원어치를 샀습니다. 자, 매수를 하고 나면 여기 하단에 여기 헤데라라고 해서 입출금 내역에 여기에 이제 헤데라 코인이 나타납니다. 5,000원어치가 구매가 된 것을. 자, 여기까지가 일단 1차적인 매수입니다. 자, 그 다음 입금 받은 이 헤데라 코인을 이제 출금을 해서 디센트 지갑으로 옮겨줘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입출금 내역에서 헤데라 코인을 선택을 하면 입금하기와 출금하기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헤데라 코인 지갑으로 전송을 해줘야 되니까 출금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본 최소 단위는 5,000원이기 때문에 그냥 최대치 5,000원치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 헤데라 코인의 그 받는 지갑 주소가 필요합니다. 자, 헤데라 코인의 받는 지갑 주소를 확인하려면 이거는 디센트 지갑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자, 이거는 디센트 지갑이고요. 디센트 지갑에 헤데라 코인을 여기를 클릭을 해보세요. 자, 그렇게 되면 이와 같이 나타납니다. 헤데라 코인이라고 되어 있고 받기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주소 복사가 가능합니다. 받는 지갑 주소. 자, 이 지갑 주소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줍니다. 출금 주소에다가. 그리고 중요한 거는 메모란에다가 아무것도 적지 마세요. 적지 마시고 공란으로 비워두시고 여기 출금 입금 확인 뭐 확인하겠습니까? 하고 여기 클릭을 해주시고 입금 주소 복사 붙여넣기 하고 출금 신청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로 하게 되면 이제 그 헤데라 코인이 그 디센트 지갑으로 여기에 입금되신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게임에서 이제 있는 나다 코인을 이제 전송을 받아야 되잖아요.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핵심입니다. 받기 위해서. 자, 여기에 그 디센트 지갑에 나다 코인을 여기를 클릭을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받기를 클릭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나는데 계정 활성화가 필요합니다. 이 계정 활성화를 해줘야 입금 주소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활성화를 하는데 1분 정도 걸립니다. 자, 활성화, 1분이 지나도 바뀌지 않으면 다시 뒤로 가기를 한번 해보세요. 뒤로 가기 하시고 다시 넘어와 보십시오. 그러면 다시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단 지갑 받는 지갑 주소, 나다코인의 받는 지갑 주소를 복사를 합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게임을 접속을 합니다. 자, 게임을 접속을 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보면 그게 있습니다. 여기에 exchange가 있을 거예요. 교환. 예, 교환을 눌러줍니다. 예, 그러고 나면은 이와 같이 나타나는데 이런 창이 뜹니다. 자, 여기에 현재는 여기에 월렛이 링크가 걸려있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뜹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커넥트 월렛을 눌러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링크가 뜰 거예요. 여러 링크가 뜰 건데 거기서 D'CENT를 클릭을 해 주십니다. 자, D'CENT를 클릭을 하고 나면 다운로드 받으라고 나와요. 자, 그거는 창을 닫아 주시고요. 다시 이제 게임 화면으로 넘어오면 이와 같이 뜹니다. 자, 월렛 어드레스를 입력을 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잘못 입력하면 다시 복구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입력을 하십시오. 자, 아까 나다 지갑 주소를 복사를 한 곳에 여기다가 붙여 넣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Create Wallet을 눌러줍니다. 자, Create Wallet을 누르면 다시 또 링크가 걸릴 겁니다. 예, 이때 체크를 눌러주십시오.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지갑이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가진 코인, 이제 그 광물을 가지고 출금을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이거를 해석을 해보면 최소 단위는 100개입니다. 최소 단위 100개부터 출금이 가능하고 하루에 한 번만 출금이 가능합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걸 출금하기 위해서는 100개의 광물을, 그 10만 개의 광물을 모아야지만이 가능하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안 보이니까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실질적 게임 화면이고요. 지금 여기에 광물이 이 17,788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exchange를 눌러서 exchange를 누르면 여기에 최대치인 17개는 17개 되나? 아, 16개까지 되는군요. 자, 이거를 해서 컨펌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뜹니다. 자, 일단 100개 정도가 최소 단위이기 때문에 일단 출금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게임을 통해 가지고 광물을 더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게임 방식은 쉬워요. 저번에도 보여드렸다시피 그냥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게임 진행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직접 해보시면 되고, 자, 해당 영상은 따로 담지는 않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러한 그냥 하루에 모르겠습니다. 이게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좀 여러분들도 실력이 늘 거고, 한 판당 평균 한 몇 개 정도 벌지? 한 판당 한 1000개 정도가 이제 정상적일 것 같아요. 예, 그 정도를 이제 벌게 되는데, 시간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은 실력이 여러분들이 늘면 늘수록 게임하는 시간 자체가 점점 늘어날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몹들이 못 지나가게끔 해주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아주 단순한 게임이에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추가적인 정보나 제보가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